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5,000명의 배고픈 군중을 먹이신 기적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오병이어의 이적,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표현합니다. 기억하실지 몰라도 약 한 달 전에 저는 오병이어 이적이 일어난 직후의 사건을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시간을 거슬러 오병이어의 이적, 바로 그 날을 설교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반복하고 있는 기사는 아주 중요한 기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이 보면 왜 똑같은 말을 여기서 하고 저기도 했지? 라는 것은 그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또 성경에서 여러 번 반복되는 단어는 더욱 중요한 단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또 복음서 같은 경우가 네 복음서가 있습니다. 네 가지가. 그런데 이 복음서에도 어떤 예수님의 사건을 이야기할 때 한 복음서에만 소개된 게 있고 두세 복음서에 있는 게 있고 네 복음서에 다 있는 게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반복이 많을수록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복음이 다 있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 기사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네 복음서에 다 올라가 있는 사건입니다. 그만큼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그 사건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께서 배고픈 사람들, 그 수많은 사람들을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오병이어로 다 먹이고 남겼다라는 이 사실에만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냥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그냥 순서 외우고 이런 것으로, 성경 외우고 이런 것으로만 끝나버리게 되는 거죠. 이게 왜 그리 중요하냐? 그 현장에서 벌이셨던 이 중요한 사건이 암시하는 것이 내포하는 게, 함축하는 게 무엇인가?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학적인 의미를 자세히 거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6장의 말씀을 이 일고 연결된 것으로 긴 강화를 하시는데, 오늘 그래서 6장이 총 71절입니다. 아주 깁니다. 예수님께서 길게 설교하실 만큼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즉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 자체로 기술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사건이 지니는 영적 의미를 예수님께서 길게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오병이어 기적 사건이 함축하고 있는 신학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6장 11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바닷가 옆이라는, 바닷가 옆인데 그 옆이 들판이었습니다. 그 옆이 벳새다 들판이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날 벳새다 들판에서 저녁 시간에 유대 군중들의 식사 장면은 가히 장관이었겠죠. 그동안 그 땅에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 적이 없었죠. 성경에는 5,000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히브리 관습이 뭐냐 하면은 사람 수를 셀 때는 남자, 젊은 남자, 장정 수만을 세는 게 관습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5,000명 외에는 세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 여자들도 있을, 노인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주경학자는 이렇게 저렇게 젊은 남자들이 5,000명이면 대략해서 젊은 여자, 연세 많은 여자, 연세 많은 남자, 그리고 아이들까지 합쳐서 대략 한 2만 명가량은 되었었던 듯하다. 그렇게 해서 좋게 그만큼은 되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숫자가 그 들판에서 밥을 저녁 때에 밥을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그때는 요즘은 배달의 민족 이래가지고 우리 전화만 하면은 온갖 게 다 오죠. 요즘 사무실에서 밥을 만약에 시켜 먹으면 누구는 뭐 시키기 위해 어디로 보내고 누구는 어디로 하고 전부 다른 데서 배달이 쫙 옵니다. 배달이 잘 되는 시대와 달리 배달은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식당도 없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은 집에 있든지 때가 되어서 집에 없으면은 그날은 쫄딱 굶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 저녁 때에 이들이 배 터지게 수만 명이 지금 먹고 있는 들판에서의 한 데서 오픈된 장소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거 얼마나 생소했을까? 장관이었겠죠. 이 대대적인 식사 장면은 무엇을 상기시키는가? 성만찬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함축하고 있는 신학적인 의미의 첫 번째는 이것이 주님의 성만찬을 예표한다는 것입니다. 오병이어도 그랬고 성만찬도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떼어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랬을 때 성만찬에서는 제자들을 먹이셨듯이 그 이전에 이 오병이어의 그날 현장에서는 장정만 5천만 명의 그 숫자가 나누어서 떼어 나누어서 받는 건데 끝이 나지 않게끔 계속해서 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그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결국 이것은 성만찬, 곧 이어 일어나게 될 예수님의 성만찬을 예표한다, 미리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작은 떡 5개 그리고 작은 물고기 2마리로 봐야 될 겁니다. 떡 5개가 큰 떡이면은 여러분 5개 여으면 도시락이 얼마나 클까요? 아기가 도시락을 드는데 어른, 아주 거인들의 도시락을 들면은 폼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애들은 애들의 도시락이 있죠. 먹을 만큼의 도시락입니다. 그 도시락 속에 들어갈 수 있는 떡이라 그러면 5개가 들어가야 되면 떡이 아주 작은 떡일 겁니다. 그리고 물고기가 큼직한 그 2마리라 그러면 도시락이 얼마나 커야 되는데 애의 도시락에 들어갈 물고기 2마리는 작은 물고기 2마리였을 겁니다. 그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배고픈 무리들이 원대로 먹게 하셨는데 떡과 고기를 원대로 먹게 하셨듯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하시기 전날에 행하신 만찬에서도 주님께서는 떡을 떼사 축사하셨습니다. 이 두 장면이, 예수님의 축사의 장면이 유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오병이어의 기적이 행해진 시기, 유월절을 앞두고 있은 때였습니다. 그리고 후에 최후의 만찬이 베풀어진 시기, 성만찬을 행하신 시기가 또 유월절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시기에서 공통점을 가집니다. 그렇다면 장면에서와 시기에서의 공통점은 오병이어의 사건이 궁극적으로 성만찬을 예표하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뚜렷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의 진정한 의도는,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키신 진정한 의도는 1차적으로 배고픈 사람 먹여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원하신 의도는 더 큰 데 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당신을 드러내는 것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설교를 통해서 당신 스스로를 가리켜서 무엇을 하셨냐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 차례 규정하셨습니다. 헬라 원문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ὁ ἄρτος ἐκ τοῦ οὐρανοῦ라고 합니다. 우라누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냐 하면은 영어 표현으로 the bread from heaven입니다. 하늘로부터의 빵입니다.
우리 표현으로 하늘로부터의 떡이라고 해야 되겠죠. 하늘로부터는 내려온 것이죠. 내려온 빵입니다. 이는 결국 우리 인류의 영원한 영적 양식이 되시는 주님을 계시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날 우리 교회를 위시한 모든 교회에서 거행되는 성만찬을 통해서 계속해서 계승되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함축하고 있는 신학적 의미 두 번째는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신 목적을 나타낸다라는 사실이지요. 구약성경 미가서의 한 구절이 이렇게 기록하는데요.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 베들레헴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누구나가 생각할 때 예수님의 부모가 나사렛에서 살았는데 그러면 예수님의 고향은 나사렛이겠지요. 그런데 잠깐 들렸던 거, 호적 등록하기 위해서 잠시 들렸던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때문에 예언이 베들레헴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났고 나사렛에서 살았습니다. 고향 출생지는 베들레헴이요 산 곳은 나사렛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베들레헴이라기보다도 계속해서 있었던 부모의 고향이기도 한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베들레헴 탄생에 대한 예언 속에 베들레헴이 무슨 뜻이냐? 베들레헴의 뜻이 떡집입니다. 떡의 집입니다. 결국 우리의 떡이 되신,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 되신 예수님은 떡집에서 태어나신 것이죠. 바로 그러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떡으로 성육신하는 것이 바로 베들레헴에서의 탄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성육신하신 당신의 목적을 구체적으로 실현해 주셨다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배고프고 지친 군중들에게 당신의 몸을 주시고자 성육신하셨던 거예요. 굳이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셨던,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살과 이런 모든 우리하고 똑같이 오신 이유가 당신의 몸을 떼어 주시기 위함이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리들에게 먹이신 떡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살아있는 떡, 곧 당신의 성육신하신 육체임을 역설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셨던 그 몸을 먹고 살아난 자들인 것입니다.
한편 성도님들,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요한복음의 한 증거가 이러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지금으로부터 약 2028년 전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육신, 탄생하시면서 성육신 하셨던 예수님 당신의 존재를 오늘 방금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세세토록 증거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셨다. 성육신 하셨다는 것을 성경이 전달되는 곳에서는 계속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날처럼 약속하신 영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계시는 이 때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시점을 지금의 시점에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치 2028년 전의 이야기를 마치 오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알게 되고 믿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 어른만 5,000명이라고 했으니 그 외에 더 많은 수였을 무리들이 들판에 앉아서 그리스도께서 주신 떡을 떼므로 성육신하신 주의 몸에 동참할 수 있었듯이 오늘 우리들도 성령께서 조명하시는 진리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리스도의 성육신하신 은총에 참여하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말씀으로 이 성육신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먹는 것입니다. 이 신령한 복을 충만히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함축하고 있는 신학적 의미 세 번째는요, 이것이 구원과 심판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 이렇게 잔치를 벌였는데 왜 구원과 심판이란 말입니까? 구원은 이해되는데 심판을 이야기하다니요. 모두가 아니라 선택된 사람들이 받게 되는 구원, 그리고 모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받게 되는 심판을 통한 멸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본래 하나님의 사역이 이 구원과 심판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오병이어의 이적에서 이 초점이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풀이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떡을 뗀 군중들이 기력을 회복했는데, 그날 아까 장정만 5,000명, 그래서 합계해보자면 우리 추정에 한 2만 명의 사람들이 떡을 먹고 회복할 수 있었고, 그들이 생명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가 되어 구원을 주어졌음을 상징하는 거였는데, 그 땅에 다는 아니었습니다. 그 땅에 다는 아니고 그가 바로 일부였습니다. 또 이와는 반대로 바로 그날 예수님의 말씀을 틀렸다고 생각하고 거부하거나 예수님을 배척하여 그 현장을 떠난 자들은 이 복에 참여하지 못했지요. 이 떡을 먹지 못했지요. 떠나버렸으면. 분명 복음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아니라 오히려 멸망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척 혹독한 듯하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혹독하게 생각하는 건 우리의 휴머니즘 때문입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계속해서 왜 사람들은, 누군가는 나는 구원받아서 행복한데 왜 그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 건가, 그런 불쌍함을 가지게 되지만은 하나님의 뜻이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분배적 공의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원과 심판의 이중 예정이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구원으로 심판하셨고, 구원으로 예정하셨고 심판으로 예정하신 게 하나님의 정확한 뜻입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성경은 항상 구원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구원이 있은 반면에 심판이 있습니다. 축복이 있는 반면에 징벌이 있습니다. 분배적 공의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한량없는 이 은혜를 믿는 우리는 어떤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되는데, 그것은 출애굽 광야 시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음으로 죽을 수밖에 없던 광야 여정에서 살아날 수 있었듯이, 마찬가지로 우리 모든 인류는 참된 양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죽어야 됐던 사람들이 광야에서 만나 먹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아무 하는 일이 없었고 단지 내려주신 만나만 먹으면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우리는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참 어찌 보면은 우리 같은 자들에게는 쉽다면 쉬운 거지만은 어떤 자들에게는 한없이 어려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똑같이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었을지라도 만나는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의 배고픔을 채워주는 한시적인 효과밖에 없었습니다. 그걸 먹고 또 시간이 지나면 또 배고팠습니다. 그러나 똑같이 하늘에서 내려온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토록 살아있는 떡이시기에, 그래서 한시적이 아니라 영원하게, 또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의 범위가 아니라 당신을 믿는 온누리 열방의 모든 사람에게 그야말로 영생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한편 그래서 우리는 또 이런 진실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성도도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도 역시 죽게 되지만 그러나 성도의 죽음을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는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성경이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이 사실은 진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지요. 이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가 죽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인데요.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 말씀을 하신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가 뭐냐면 나사로가 막 죽었을 때예요. 그러면 이제 죽었으면 끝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죽었다 안 하시고 잠들었다. 내가 깨우러 가노라. 잠들었으니 내가 깨우리라. 이것은 바로 주님, 우리 성도의 죽음의 성격입니다. 성도는 죽는 것이 아니라 잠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부활의 성격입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자다가 깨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활의 동산, 지금 어제도 우리 성도들이 가셔서 참 땀 벌벌 흘리시면서 그냥 땀으로 샤워를 하시면서 어제 부활의 동산을 또 꾸미고 왔습니다. 그 속에 누워 계시는 우리의 어른들 전부들이 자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 그들 모두가 잠에서 깨어나는 거죠. 성경이 분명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는 이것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아이, 그 무슨 말이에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주님께 그런 말씀 하실 겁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우리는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우리 어머니가, 우리 아버지가, 우리 자녀가 지금 자고 있다가 주님이 오실 때 다시 깨어나는, 이게 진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재차 확실히 약속하셨죠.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했습니다. 이거 정말 유명한 표현이죠. 이 구절은 아마 장례할 때 한 번씩은 꼭 이 구절을 읽고 설교를 하든지 안 그러면은 순서지에 반드시 바뀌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돌아가신 묘비에 보면은 그 얼마나 많은 묘비들이 전부 이게 되어 있습니다. 한 번은 저희 할아버지도 이 묘비에 이걸 넣어놨습니다. 혼자 가서 한번 묘비에 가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그렇게 유명하고 외우고 했던 이 구절보다 제 눈에 들어오는 것은 맨 뒷구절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우리 주님께서 하시고 싶었던 말씀은 죽은 자가 부활이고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이, 이거는 그냥 사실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이 이것을 믿느냐라는 거예요. 네가 이것을 믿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핵심을 잡지 못하면은 뭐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리로 중요 구절을 뽑을 수 있지만, 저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네가 이것을 믿느냐라는 것이죠. 믿어야 우리가 살아날 수가 있는 거죠. 믿어야 잠드는 것이고 믿어야 자다가 깨는 것이죠. 믿지 않으면 그냥 죽은 것이죠. 그러면은 살아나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믿으면은 죽은 것이 아니고 자는 것이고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깨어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과 믿지 않는 것의 차이는 너무 큰 거예요. 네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이것을 믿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믿었던 자는 그날 깨어나듯이 살아나게 되죠. 그리고 지금 주님의 말씀대로 믿는 자가 그날 죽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지 않고 우리 잠들지 말고 우리 주님 오셔가지고 그냥 바로 천국 갑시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주님 빨리 오십시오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소망하시고 사십시오. 얼마나 좋은 일인데요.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음을 초월하시고 참된 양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